안녕하세요. 윤호랑이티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털실커비 이야기. 자, 지난번에는, 지난번에는 별의 커비를 해봤죠. 이번엔 털실커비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자, 혼자서 플레이. 오, 과연 뭐 할까요? 제가 이거 파일, 파일 복사를 해놨거든요. 자, 일 번 파일 열어봅시다. 자, 여기엔 뭐가 있을까? 가봅시다. 오, 어, 스노우랜드네. 자, 그렇다면 보스전을 해야겠구만. 디디디 대왕, 어, 디디디 대왕 어렵습니다. 혼자서 싸워주겠습니다. 자, 한번 해봐도 금방 끝날 겁니다. 해봅시다. 오, 디디디. 자, 뭐가 바뀌는지 잘 보세요. 잘 보셨나요? 눈 색깔이 바뀌었죠? 아! 오, 아, 잠깐만요. 하, 살려줘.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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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어? 조심! 자, 빠다! 됐다. 아이! 우와! 까! 이때, 이때를 잘 눌러야 돼. 가자! 하자! 안 돼! 까! 울어버려. 네, 오, 구백구십구네? 오, 오, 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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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까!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끝! 아빠! 이거 진짜 때리기 어렵다, 이제. 자, 가봅시다. 금방 끝납니다. 아, 안 돼! 오! 어, 아, 나이스, 잡았다. 파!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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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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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안 돼! 할, 아, 하, 하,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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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길 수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는 거 보면 안 된다고. 아, 많이 좁았지만, 오! 오! 어려워 죽겠어. 아, 어, 너무 어려운 건 아니고. 아자! 오! 컵이야! 나이스! 보스전 클리어 완료! 오! 짝짝짝짝짝. 찬성! 나이스. 우후, 우후, 우후! 여기까지 할까? 기 잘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야, 나이스! 제가 놀라웠습니다. 감각적이고 멋진 집이군요. 제 집 한번 보실래요? 자, 제 집 보러 갑시다. 자, 갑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 퀼트 거리에서 카비네 집으로 들어가면 나이스! 우와, 이 녀석은 숨바가 놀러왔습니다. 숨바꼭질 좋아하는 숨바. 훌륭하고 감각적인 집입니다. 상당한, 아니, 상당한 센스를 소유하셨습니다. 우후! 저는 무지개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무지개 색깔로 이제 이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냉장고 뒤에는 이 냉장고 뒤에 뭐가 있을까요? 빨리 알아보지 보세요. 아, 잠깐만요. 무려 샌드위치, 통닭, 주스, 어, 어, 또 뭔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 구름 위에는 올라갈 수 있고 제 보물 상자입니다. 아, 아, 보물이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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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페이스 침대인데, 아니, 스페이스 침대 맞나? 아무튼 이거 팔천 개 주고 산 거예요. 이거 비즈. 근데 지금 비즈가 몇 개지? 잠깐만요. 저는 아무튼 냉장고하고 여기가 내 집이고, 이거 나가면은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무려 지금 비즈가 삼십일만 삼천칠백오 개라고요. 에? 팔천 개를 샀는데 어, 만 이천 개도 있었나? 자, 아무튼 엄청난 이런 것을 해봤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호랑이티비 구독 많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안녕!